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주쌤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유튜브를 <laughs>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 이것도 있지만 제가 오랫동안 백금발을 유지를 해왔잖아요? 한 1년 반? 거의 한 2년 정도 만에 컬러를 바꿔보려고 이거는 담아놔야겠다, 영상에 담아놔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요즘 가장 핫한 베베 바다쌤 머리를 따라할 건데요. 왜냐면 저희 샵에는 바다쌤 머리를 담당하고 있는 유나 팀장님이 있기 때문이죠. 팀장님!
안녕하세요. 유나 팀장입니다.
원래는 톤 다운을 하려다가 이왕 톤 다운 하는 거 디자인부터 하고 톤 다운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뿌리 탈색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디자인을 한 다음에 결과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뿅! 오랜만에 바꾸려니까 너무 설레면서 내가 과연 그 머리가 잘 어울릴까 싶으면서 어우, 너무 떨려요. 이미 많은 분들이 그 머리를 보고 너무 예쁘다고 많이 찾아와 주시고 하셔가지고 할 때마다 제가 옆에서 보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고민이 하나 있어요. 바다쌤 머리는 위에가 블랙이잖아요, 그죠?
네.
저는 블랙으로 한 번에 가고 싶진 않아서 디자인은 똑같이 하되 위에 컬러만 좀 다르게 하고 싶은데 컬러를 뭘 할지. 순자 색깔로 할까? 순자 색깔. <laughs>
근데 원장님의 아래 금발은 살리고 위에 다크 그레이를 넣을 거니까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확정은 아니에요. 1순위는 다크 그레이를 위에 하고 안에 백금발은 살린다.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바다쌤은 앞머리가 이렇게 있잖아.
네. 네.
앞머리 없는 사람도 이쁜가?
사이드 뱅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르게 디자인 들어가요. 그쪽.
더 기대되는걸? 바다쌤 머리에 앞머리 없는 버전이잖아. 너무 좋다. 샘플링이잖아 내가. 사진 마음껏 찍으세요. <laughs> 디자인이 다르게 들어간다. 그 부분은 스페셜하게 디자인이 들어간다. 맞죠? 썸네일. 썸네일 뽑고 있었어.
여기 하이 살롱의 원장님의 삶입니다.
방금 앞으로 살짝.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잠깐만. 어머, 잠깐만. 어머, 인사.
원장님 어디 계셔? 원장님 다 깨셨어요 지금.
이 장면 써도 되나요, 혹시? 인사하는 거?
네,
어! 대박.
원장님.
저 바다쌤 머리 커버하고 있는데?
와, 타이밍.
1등 축하합니다. 1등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바다쌤 1등 축하합니다.
저 머리 이거 맞아요?
여기 보고 계시면 제가 바를게요.
그래, 그럴까? 너무 재밌다. 어떡해, 나 유튜브 보고 있는 것 같아.
본인 등판.
아니에요.
미안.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하자, 처음에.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미안.
잘못된 것 같아요.
아, 미안. 아주 완벽하게 뿌리가 맞춰졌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윗부분만 이제 컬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 인터뷰입니다. <laughs> 이 머리를 하고 만족도가 혹시 얼마나 됩니까?
사실 원래 그 원장님처럼 금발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그 시술을 급하게 막 하다 보니까 다른 막 미용실에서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잘렸었어요.
응.
커버하려고 이제 유나쌤이 투톤을 하자 해가지고 했는데 또 어떻게 보면 뭔가 머릿결을 유지하면서 좀 여긴 또 댄서처럼 뭔가 화려하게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저는 만족도가 진짜 좋아요.
아. 아. 음. 진짜?
네, 약간 트레이드 마크가 된 것 같아요.
그 트레이드 마크를 제가 오늘 커버합니다.
<laughs> 와, 네, 그니까요.
왜냐면 저도 지금 백금발에서 지금 엄청 고민하다가 변신을 하고 싶고 너무 예쁜 거예요.
네, 네.
왜냐면 춤을 추는데 그 머리가 더 잘 보여가지고 뭔가 율동감도 있고 이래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해야겠다.
네. 그럼 약간 어떤 스타일로?
근데 그래서 위에 머리색을 그레이빛인데 살짝 핑크빛 그레이로 할 예정인데 괜찮을까요?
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요? 오케이. 갑니다. 핑크빛 그레이 갑니다. 심지어 저도 이씨거든요?
어,
저 이 바다가 돼보겠습니다.
이름 성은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 바다가 돼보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나 안 보고 있을게. 벗겨줘?
근데 이거는 말려야 더 제대로 된.
오, 잠깐만. 어머.
너무 오묘하죠. 오묘틱하죠.
어머. 대박.
진짜 무슨 일이 찾아왔어요 지금.
뭐야 얘. 미안하다 순자야, 내가 널 불렀구나. 너무 좋은데?
응.
블랙인데 아닌데 너무 좋은데?
아까 미쳤다고 가셨잖아요.
대박 사건. 짜잔. 와, 여러분 미쳤죠? 지금 원래 제가 항상 타는 가르마에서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평소에 이렇게 귀 이렇게 자주 넘기거든요. 귀를 넘겨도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보이면서 이 밑에 금발은 남아있고, 어떡해, 미쳤나봐. 심지어 지금 말리기만 했거든요? 와우. 너무 마음에 들어. 미쳤어! 머리를 묶어도 앞에 하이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밋밋하지가 않아. <gasps> 어머, 미쳤나봐. 어떡해. 짜잔. 어때요, 여러분? <gasps> 요런 느낌입니다. 미쳤죠? 미쳤어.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요. 사이드뱅 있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각각의 그 개성을 살려서 좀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나 왜 리뷰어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laughs> 어떡하냐. 너무 예쁘네, 색깔. 나 박제할게요, 이거.
아싸.
이대로 유지할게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진심이야. 여러분, 제가 드디어 바다쌤의 머리를 똑같이 했습니다.
짠! <laughs> 와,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근데 마침 오늘 바다쌤도 오게 돼가지고 색깔을 변신했어요. 와.
와, 저도 색깔을 또 바꿨는데 저희 쌍둥이 같아요.
근데
<laughs> 머리가 둘 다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나 또 완전 커버 잘했죠? 와, 유나 최고. 유나 어디 갔어?
완전히 완전히
유나 와줘 빨리. 엔딩은 같이 해야 된단 말이야.
우리 유나쌤
역시 유나쌤 최고. 잠깐만요. 얼굴이 잘리는데요. 키가 너무 커가지고. 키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해야 그나마 보여요. 여러분, 이렇게 저희는 머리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저 바다쌤 잘 따라했죠?
너무요.
예뻐해요, 둘 다.
<laughs>
아,
아, <laughs> 그녀는 힘들다.
현재 시간 1시 반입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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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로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